실시간 인테리어 고통정보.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인테리어 한 지 얼마나 됐다고 화장실 욕실 가구가 불었습니다. 많이 속상하시겠어요. 네, 오늘의 인테리어 고통정보 주제는 물기가 잘 닿는 주방 가구나 욕실 가구의 부름 현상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여쭤보시는데요. 인터넷에서 아일랜드 식탁을 구매했는데 상판이 퉁퉁 불었다거나 싱크 수저장에 물 몇 방울 떨어졌는데 장이 벌써 불었다는 등 얼마 쓰지 않았는데 가구들이 붓는 현상 때문에 당황스러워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곰팡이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궁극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이럴 경우에는 어떤 소재가 상판이나 가구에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끓는 물에 오래 끓여도 끄떡없는 이 신박한 소재에 대해서 잠시 후 소개해드릴 테니 집중해서 봐주세요. 저희 집은 인테리어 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어요. 혹시 이유가 있나요? 일반적으로 접합면 사이로 물이 들어가면서 부풀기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물에 취약한 엠디에프나 피비같이 저렴한 소재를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이런 합판들은 샤워나 반신욕을 할 때 수증기만으로도 합판이 불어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티클 보드나 엠디에프를 욕실 가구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일랜드 식탁도 십만 원, 이십만 원대에 판매하는 상품들은 가격 경쟁을 위해 저가 상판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인조대리석이나 천연대리석 대신에 엠디에프가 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구를 새로 맞추기도 부담스럽습니다. 시트지나 본드를 붙이는 사람들도 많던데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네, 물론 그런 옵션들도 충분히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시트지의 시공 방법은 물에 불어서 썩은 부분을 칼로 제거 후 면을 고르게 만들어서 시트지 시공을 하는 방식인데요. 문제는 이런 방법들은 임시방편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이 소재의 특성상 물에 너무 약하기 때문에 수분이 침투하는 순간 부풀고 강도가 떨어지는데요. 말라도 회복이 되지 않아요. 물을 많이 사용하는 화장실이나 싱크대의 경우 합판에 곰팡이가 생겨서 악취를 내뿜는 것이 드물지 않습니다. 일 년 미만으로 거주할 예정이라면 시트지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방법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물에 많이 닿는 부분은 물에 강한 소재로 교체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소재가 물에 강하고 어떤 걸로 교체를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런 점을 보완해서 나온 소재가 물에 엄청나게 강력하고 가격도 합리적인 바로 이 소재, 물에 강력한 이엘보드입니다. 주요 특장점은 백 퍼센트 방수보드 사용으로 곰팡이 및 벌레 서식이 불가능하고요.
방수성뿐만 아니라 내열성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캠핑카 등 실외용 자재로 잘 쓰이고 있습니다. 마모성 및 스크래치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강한 충격에도 손상이 없습니다. 이 소재는 기존 라미네이트 피티 상판과는 또 다른 소재입니다. 십팔 티 원판 두께로 생산이 되고 원장 합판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가구의 자재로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싱크대용, 욕실용 장소재로 사용하면 혁신적인 소재가 됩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미 가구들이 물에 불어서 부분 에이에스를 진행하거나 새로 구입을 하실 때 주방 상판으로 인조 대리석이나 천연 대리석 가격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나 도장 제품이나 원목도 너무 좋은 소재지만 가격이 비싸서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이럴 때 이 이엘보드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가구가 불었을 때 어떻게 해야 오래 쓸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처음부터 물에 강한 소재를 미리 알고 구매 전에 확인을 해본다던가 시공 전에 이런 소재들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왜냐하면 이런 정보들을 몰랐을 때 항상 피해를 보는 쪽은 소비자더라고요. 시간과 돈이 아까운 거는 둘째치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피해를 입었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서 실제로 블로그나 유튜브 댓글로 많이 여쭤보시는 문제들에 대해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실시간 인테리어 고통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